Baby, I've been going nowhere lately. It's time to start all over and go for it. Cause they don't even, they don't even know me yet. But that's something I don't regret. Every night I close my eyes and see. Only having the dreams, baby. What can I do? 일곳은에먹야주면되좀 돼? 아, 니야게시쯤 돼? 다보호하 준비 다하고 가서 먹고. 7시 하고나가다 준비하고 나 먹고 나가. 연근? 아. 이 정도? 이정이아니이 정도? 이 정도? 이 정도? 이 정도? 이 정도? 이 정도? 이 정도? 이이 앱. 나도 알려 사실. 가 쓰는 이 아닌 거지? 응. 그거 답이 뭐야? 리 아까 문인어좋 그거 내 거야? 여기 두개 있어. 아 그래? 왜 짜증내, 로 언니? 라인 쿠팡 배달의 민족 당근마켓 코스. 아우 대박. 난 맞았지. 르플리크. 르플리크. 언니가 한 마디 하고 줘야지. 뭐한 마디를 해. 자. 자. 2021년 고고하셨고. 2022년 우리 태자 <laughs> 달려 봅시다. 감사 합니다. 열로 와야 돼. 아, 거기. 하나요. 해시브라운 하나랑 스파드 하나 포장하셔서 만들고 결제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<목소리도 마시네> <목소리도 마시네> <목소리도 마시네>

하나 남는 거 없죠? 되게 많다. 어. 재즈. 오나 좋아하는데. 이렇게 졸리냐? 근데 식구 남 말짱해진다. 응. 나 너무 귀엽지 언니. 말하고 있어? 응. 잠깐만 일단. 맞는 것 같아. 아니, 12월에 바쁘고 1월에 호풍스 갔다? 그래, 어디로? 진짜. 신실이 개고 장갑에 손가락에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원역에서 내시기 리 바랍니다. The station number is o n